네, 백선생입니다. 이번 그 이벤트, 네, 추첨할게요. 이번 몇 분 안 해주셨어요. 네, 몇 분 안 해주셔서 뭐 좀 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두 분 추첨하지요. 네, 추첨합니다. 두 분. 네, 나왔습니다. 15번, 12번. 15번, 12번 분입니다. 15번, 12번. 네. 제가 이분들한테는, 네, 따로 연락을 드릴 거고요. 또 이렇게 이벤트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뭐 계속 저는 이렇게 뭐 소소하더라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눔 이벤트 계속 할 예정이니까요. 네, 많이 봐주시고, 네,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가볼게요. 이거 축하드립니다. 별거 아니지만 바로 보내드릴게요.